요즘 캄보디아 뉴스를 보면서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캄보디아는 한국이 아니라 중국 눈치를 보는 것 같은데? 라고 말이죠. 캄보디아에서 중국인들이 범죄 단지를 만들고 심지어 국제적으로 질타를 받는 범죄 행각을 벌이고 있는데, 아무리 캄보디아 정부와 범죄 단체 간의 이해관계가 있다고 하더라도 국가 이미지를 망쳐가면서까지 범죄자 소탕을 하지 않는 것이 이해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맞습니다. 캄보디아는 한국보다 중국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눈치를 보는 수준이 아니라 중국 편에 서 있다고 봐야 하죠. 캄보디아는 아세안 국가 중에서도 가장 친중 성향이 강한 나라로 꼽힙니다. 실제로 이천십이 년 아세안 회의 때 남중국해 문제로 중국을 비판하는 공동성명이 나오려 하자 그걸 막은 나라가 바로 캄보디아였습니다. 각 국가가 알아서 할 일이다. 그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중국 편을 들었죠. 결국 그 해에는 공동성명이 아예 채택되지 못했고 그 이후로 국제사회에선 캄보디아를 중국의 대변자, 심지어 중국의 트로이 목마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캄보디아가 중국의 눈치를 보는 이유는 복잡한데요. 먼저 경제가 완전히 중국에 잠식당했기 때문입니다. 캄보디아의 외국인 투자 절반 가까이가 중국 자본이고 도로, 댐, 공항 같은 인프라도 대부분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으로 지어졌습니다. 프놈펜에서 시아누크빌까지 이어지는 고속도로부터 수력댐, 산업단지, 캄보디아가 홍보하는 시엠립 신공항까지 전부 중국의 자금과 기술로 건설됐죠. 심지어 프놈펜 도심의 대형 쇼핑몰과 신흥 주거단지도 중국 부동산 개발 회사가 세운 곳이 많은데요. 충격적이게도 시아누크빌이라는 도시는 이제 거의 중국 도시 수준입니다. 거리 간판은 대부분 중국어로 되어 있고 상점에서도 달러 대신 위안화 결제가 흔합니다. 현지인보다 중국인 사업가나 노동자가 더 많다는 말이 나올 정도죠. 중국에서 온 자본이 부동산과 카지노, 온라인 도박 산업에 몰리면서 시아누크빌은 한때 리틀 마카오라고 불리기도 했는데요. 문제는 이런 급속한 중국 자본 유입이 지역 경제를 왜곡시키고 빈부격차와 범죄를 키웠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도시는 중국계 범죄 조직의 거점이 되면서 치안이 악화됐고 캄보디아 정부가 통제하지 못하는 지역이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잠식당해 있으니 중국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는 거죠. 캄보디아의 정치 상황도 비슷합니다. 훈센 전 총리, 그리고 지금의 훈 마넷 총리까지 모두 중국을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친구라고 말합니다. 미국이나 유럽이 인권 문제로 캄보디아에 제재를 걸면 중국이 바로 돈과 무기, 차관을 지원하기 때문이죠. 실제 이천십팔 년 유럽연합이 민주주의 후퇴를 이유로 캄보디아의 무역 특혜를 중단하자 중국은 바로 캄보디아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차관과 인프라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쉽게 말해 중국이 캄보디아 정권의 보호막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훈센 전 총리는 삼십팔 년 동안 장기 집권하면서 국제사회로부터 독재자라는 비판을 받아왔지만 중국의 지원 덕분에 정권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은 국제무대에서 캄보디아의 독재를 방어해주고 캄보디아는 아시아에서 중국의 입장을 대변해주는 식이죠. 그래서 남중국해 문제나 대만 문제처럼 중국이 민감하게 여기는 사안이 나올 때마다 캄보디아는 거의 자동으로 중국 편에 서고 있습니다. 게다가 캄보디아 내부적으로도 우리 경제를 여기까지 끌어올린 건 중국이라는 인식이 강하고 지도층은 중국 자본 덕분에 정치적 안정을 유지하고 있으니 쉽게 거리를 둘 수도 없습니다. 반면 한국 역시 중국 못지않게 캄보디아에 공장을 세우고 투자도 많이 하고 있지만 정치적인 영향력은 거의 행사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경제 파트너일 뿐 중국처럼 외교나 정권 유지에 도움을 주는 나라는 아니란 거죠. 결국 한국이 미국과의 동맹 속에서도 나름의 외교 자율성을 유지하려는 나라라면 캄보디아는 중국이 없으면 경제도 정치도 제대로 돌아가기 힘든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사실상 중국과 한 몸처럼 움직이는 나라라고 봐야 합니다. 현재 한국인 납치 사건으로 시작된 캄보디아 사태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행보에 놀랍게도 태국을 비롯한 주변국들이 환호성을 지르며 응원에 나섰습니다. 드디어 이 순간을 오랫동안 기다려왔다는 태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묵은 감정이 터져나온 듯한 반향을 일으켰죠. 도대체 캄보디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왜 주변국들은 한국의 강력한 대응을 이렇게 반기는 걸까요? 지난 십오일 한국은 캄보디아에 합동 대응팀을 파견했습니다. 단순히 외교적 항의 차원이 아니라 외교, 경찰, 법무, 정보 요원들이 총집결한 즉각 대응이 가능한 실전형 합동 대응팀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공석이던 캄보디아 대사 자리에 임시로 박일 전 레바논 대사를 긴급 임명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충돌 당시 레바논에 있던 한국인 구십칠 명의 대피 작전을 성공적으로 지휘한 인물입니다. 당시 그는 가족들만 귀국시키고 본인은 남아 교민 서른여덟 명의 안전을 끝까지 책임졌습니다. 공항이 폐쇄되는 최악의 상황까지 대비했던 실전 경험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경찰 역시 현지 파견 인력을 기존 세 명에서 크게 늘렸습니다. 지원자들도 눈에 띄는데요. 특히 이천십칠 년 어금니 아빠 사건 수사를 맡았던 이진학 형사과장이 가장 먼저 지원했습니다. 조직폭력배 수사 경험이 풍부한 그는 마지막 열정을 자국민 보호에 바치고 싶다고 말했죠. 이렇게 한국은 실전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들을 투입하며 이번 사태 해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 태국은 한국에 환호했습니다. 태국 네티즌들은 한국에 의해 캄보디아 사건이 전 세계적으로 공론화된 상황에 기뻐하며 드디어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 한국은 정말 최고다 라며 열광했죠. 태국인들이 열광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캄보디아 범죄 배경에 동남아 전역을 괴롭혀온 중국계 범죄 조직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조직은 캄보디아와 미얀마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대만, 일본, 태국 국민들을 납치해 왔습니다. 최근엔 캄보디아로 거점을 옮겨 인도인과 말레이시아인까지 노리고 있죠. 그런데 어느 나라 정부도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태국 정부는 사십 년 넘게 캄보디아와 대화만 이어왔고 실질적인 조치는 전혀 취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태국 네티즌들은 한국은 행동했고 우리는 사십 년째 말만 하고 있다며 자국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결국 한국의 강력한 대응이 태국 국민들에게 대리만족처럼 느껴진 겁니다. 캄보디아의 온라인 사기 대부분은 중국계 폭력 조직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캄보디아 정부와 긴밀히 협력하며 주변국까지 로비해왔고 지역 권력층의 비호를 받으며 불법 사업을 확장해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으로 인해 캄보디아 범죄 사건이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기 시작했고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납치 사건이 아니라 동남아 전역의 범죄 구조를 흔드는 전환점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인은 건드리지 말라는 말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죠. 현재 캄보디아에 있던 중국인 범죄 조직이 태국으로 옮겨갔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지금도 국가를 믿고 구조를 기다리고 있을 한국인 납치 피해자들이 하루빨리 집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